안녕하세요. 저는 만 육십오 세 단독 가구입니다. 저는 천구백오십육 년 이월생이니까 지난 이월부터 기초연금을 받았어야 했는데 기초연금 사전 안내문을 받지 못해서 기초연금을 신청하지 못했습니다. 기초연금을 언제 어떻게 신청해야 하는지 알려주는 사람도 없는데 사전 신청 안내문까지 받지 못해서 신청을 못했다면 지난 이월부터 지금까지 기초연금을 소급해서 지급해야 하는 것 아닌가요? 주민센터에 물어보니까 자세히 설명해 주지도 않으면서 무조건 줄 수 없다고 하는데 너무 무책임한 것 같아요. 너무 속상해요. 이의 신청을 하려고 해도 어떻게 해야 할지도 모르겠고. 알베르토 쌤, 도와주세요.
안녕하셨습니까? 행복한 인생 이막 알베르토입니다. 기초연금은 대한민국 국적을 가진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이라면 수급 여부와 상관없이 누구나 신청할 수 있는 노인수당의 성격을 띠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르신들께서 신청 안내문조차 받지 못했다면 언제 어떻게 신청해야 하는지 알 수 있을까요? 오늘은 기초연금 사전 신청 안내문을 받지 못해서 신청이 늦어진 경우 지급받지 못한 기간의 기초연금을 소급해서 받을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초연금은 만 육십오 세 생일이 속한 달의 전달 일 일부터 신청하실 수 있고, 신청하시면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삼십 일 이내에 신청인에게 결과를 서면으로 통지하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의뢰인의 경우 천구백오십육 년 이월생이시니까 지난 일월 일일부터 신청하실 수 있었고 삼십 일 이내에 결과를 통지받은 후 이월부터 기초연금을 수급받으실 수 있었는데요. 물론 신청은 만 육십오 세 생일이 속한 이월까지만 신청하면 결과를 이월달 안에 통지받지 못하더라도 신청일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나중에 이월 급여를 소급해서 지급받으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늦어도 만 육십오 세 생일이 속한 달까지는 꼭 신청하셔야 하는 거죠. 또한 기초연금 신청 대상자에게는 기초연금 사전 신청 안내문이라는 것이 우편 발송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어르신들이 그 안내문을 보고 신청을 하시는 경우가 많죠.
그런데 오늘 의뢰인의 경우처럼 기초연금 사전 신청 안내문을 받지 못해서 신청조차 하지 못했고, 그래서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었음에도 지난 이월부터 유월까지 총 백오십만 원을 받지 못했다면 어떻게 될까요? 소급해서 지급받을 수 있을까요? 정답은 소급해서 지급받을 수 없습니다. 기초연금법 제십 조에 따라 기초연금을 받고자 하는 어르신께서는 관련 서류를 구비해서 관할 주민센터 또는 국민연금공단 지사에 신청하셔야 합니다. 그러면 신청을 받은 관할 지자체는 신청 당시의 소득과 재산을 조사하고 소득 인정액이 연금 기준액 이하일 경우 기초연금 수급 대상자로 결정해서 연금을 지급하고 있으므로 신청 전의 수급기간에는 수급 자격이 있다고 볼 수 없기 때문입니다. 또한 기초연금 사전 신청 안내문은 신청자의 편의를 위해서 관할 지자체 또는 국민연금공단에서 발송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사전 신청 안내문이 없다고 해서 기초연금을 신청할 수 없는 것도 아니고 다른 수단을 통해서도 충분히 기초연금을 신청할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할 때 신청 안내문을 받지 못했다 하더라도 기초연금을 신청하지 않은 경우에는 신청 이전 시점으로 소급해서 기초연금을 지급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아무리 기초연금법에 그렇게 되어 있다고 하더라도 노인들이 잘 몰라서 신청 못하는 경우도 많은데 좀 더 확실하게 통보해줘야 하는 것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기초연금에 대한 정보가 부족한 어르신들께 좀 더 적극적으로 홍보하고 보다 친절하고 자세하게 설명할 수 있는 시스템이 하루빨리 갖춰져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공무원의 행정착오로 기초연금에서 탈락하거나 미지급된 기초연금을 소급해서 받을 수는 없나요?
네, 행정착오로 인해서 미지급되거나 중지된 기초연금에 대해서는 회계 연도와 상관없이 기초연금을 소급해서 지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수급자가 당연히 받아야 할 권리이기 때문에 이의 신청을 통해서 지급받으실 수 있는 것입니다.
아유, 복잡하네요. 그럼 이의 신청은 어떻게 해야 하는 건가요?
기초연금법 제이십이 조에 따라서 기초연금 처리 결과에 이의가 있으신 경우 서면으로 이의 신청서를 작성해서 증빙서류와 함께 주민센터나 국민연금공단 지사에 제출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의 신청을 하시면 삼십 일 이내에 결과 보고서를 서면으로 통지받으실 수 있습니다. 단, 특별한 사유가 있을 시에는 육십 일 이내에 결정 통지해야 하고 이 경우 통지서에 그 사유를 적어야 합니다.
그럼 기초연금 수급자가 된 이후에도 매년 기초연금을 재신청해야 하는 건가요? 그래서 소득이나 재산이 많아지면 기초연금이 중단되거나 깎일 수도 있는 거고요.
네, 기초연금 수급 대상이 되신 이후에는 이혼, 배우자의 사망 등 중대한 사항이 아닐 경우 매년 꼭 재신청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해당 지자체에서 행복 이음을 통해서 수시조사, 정기조사 등을 해서 신청인의 소득과 재산을 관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기초연금 수급기간 중에도 소득과 재산의 변동으로 인한 기초연금의 감액과 중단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기초연금은 항상 관심을 가지고 꾸준히 관리하셔야 합니다.
아, 그렇군요. 만 육십오 세가 되면 누구나 받을 수 있는 것이 기초연금이라고 생각했었는데 이것저것 생각하고 고민해야 할 것들이 많네요. 오늘 친절하게 답변해 주셔서 감사하고 언제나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바래요.
만 육십오 세가 되셨다면 무조건 기초연금을 신청하시고 상세 내역을 서면으로 통지받아서 본인의 소득 인정액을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궁금한 점이 있다면 질문하시고 잘못된 점이 있다면 이의 신청을 통해서 자신의 권리를 찾으셔야 합니다. 오늘도 알베르토가 여러분 행복한 인생 이막을 응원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과 공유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